네, 논준모연구소의 김성하 소장입니다. 어, 어제 저희 연구소에 한 학생이 찾아와서 고민 상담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민이 무엇이냐 라고 들어보니까, 선생님, 논문이 도저히, 예, 도저히가 중요하죠. 도저히 어, 더 이상, 더 이상 써지지가 않아요. 써지지, 예, 예, 써지지가 됐네요. 써지지가 X 않아요. 아, 뭐 이분의 표정을 보니까 표정이 거의 뭐 박살이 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떡하지? 아, 이런 분들이 보기보다 많을 텐데, 사람에 따라서는 논문을 어, 진짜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깨우치는 그런 학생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영상만 보고도 자기 논문을 그냥 술술 써내려가는 그런 학생들이 있죠. 게다가 플러스 지도 교수님까지 아주 자상하시고 지식이 풍만하신 그런 교수님을 만나가지고 아주 훌륭한 지도를 받기 때문에 논문이 그냥 순풍에 돛단 듯 이렇게 흘러가는 아주 복받은 학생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 고민을 털어놓은 이런 학생들처럼 뭔가 이제 이 적성이 잘 안 맞는 거죠. 아, 이런 논리적인 글쓰기라든지 뭐 특히 논문 같은 거, 게다가 교수님까지 너무 막 이렇게 푸시를 하고 뭐 사실 지도도 잘 안 해주고 이런 상황에 처해 계신 분들도 제법 많을 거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저도 고민을 주고받았죠. 이런 학생들한테 어, 좀 어, 한 줄기 빛과 소금이 되고 싶은데 어떻게 처방을 내려줘야 이런 부분들이 해결이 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음, 극단적인, 여기다 쓰겠습니다. 극단적인, 극단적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극단적인 조치를 말씀을 드렸어요. 예, 자문을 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자문입니다. 어, 이런 분들에 대한 극단적인 조치, 이 극단적인 조치로서의 자문을 해드렸는데, 여러분은 그냥 어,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도 처지가 비슷하신 분들은 이 조치에 대한 자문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뭐 그러지 않는 분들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 흘려 버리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자문. 자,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어, 이게 아무래도 지금 이분은 이제 학위 논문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학위 논문이라는 것이 아무래도 어, 결정권이 교수님한테 있다 보니 이 교수님을 잘 만나는 것이 정말 운명 같은 일이다, 복받은 일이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교수님이 어떤 스타일의 선호자냐, 아, 어떤 스타일을 예, 가지고 계신 분이냐에 따라서 이 학생의 논문 스타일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교수님이, 자, 생각을 해보세요. 평생 동안 한 개의 학문을 가지고 그 안에서도, 요 안에서도 한 가지 이 주제를 가지고 계속 강의를 해오셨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분도 이 주제에 대해서 이제 논문을 쓰셨겠죠. 그런데 이 논문을 어, 어떤 한 학회에 또는 어, 한 학교에 계속 어, 이 논문을 쓰고 계셨다면 이분의 스타일은 다양하지가 못해요. 원래. 예. 그렇게 다양하지가 못해요. 이 스타일이라는 것은 양식에 따른 스타일도 있지만 그 논문을 흘러가는 서술 방식 또는 그 논리 구조, 어, 이런 스타일도 어, 거의 많으면 한 두 개, 가급적이면 뭐 한 개, 뭐 이 정도밖에 없습니다. 대부분 보면. 자, 그래서 이런 교수님들은 평생 고수해 오신 이 스타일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바로 뭐다? Reject 어, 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 논문의 완성도도 중요하겠지만 교수님의 스타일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의 극단적인 조치라는 것은 이 스타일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우선 이 교수님이 최근에 어, 지도해서 통과가 된 그런 논문, 뭐 선배들 논문이겠죠. 이 논문 한 적어도 한 두세 개 정도를 찾아보셔야 돼요. 예, 찾아보시면 이 논문들, 물론 이제 여러 개 찾으셔가지고 지금 본인이 쓰는 논문의 어떤 주제나 어떤 방식이 좀, 어, 뭐 가설 검증 방법이나 아니면은 뭐 어떤 연구 문제의 예, 검증 방법이 좀 비슷한 그런 논문 한 두세 개를 찾으셔야겠죠. 좀 스타일이 좀 비슷해질 수 있는, 주제가 좀 비슷한 그런 걸 찾으셔가지고 이 논문이 딱 그냥 펼쳐보세요. 이렇게. 어, 예를 들어서 물론, 물론 이제 피디에프 파일이면 컴퓨터 화면을 이렇게 보시겠지만 이게, 어, 일 페이지부터 쭉 마지막 페이지까지 있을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그게 마지막 페이지가 백 페이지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 모니터에 그 아래아 한글이나 뭐 워드 같은 파일을 띄워놓고 어, 우선 이제 제목부터 시작해서 자, 일 페이지부터 백 페이지까지를 이렇게 화면에다가 만드세요. 만들어 가지고 이 두세 개의 논문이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오 장 구조로 마침되어 있다 라고 하면 이 오 장 구조 안에 일, 이, 삼, 사, 오 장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논문이 두, 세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일 장 서론이, 서론이 하나는 어, 다섯 페이지고 하나는 여섯 페이지고 하나는 일곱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 그러면 다 더해서 나누기 삼 하면 여섯 페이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섯 페이지를 자, 일 장 이렇게 할당을 해버리세요. 그냥 한 여섯 페이지 이렇게 할당. 자, 여기는 무조건 내가 서론만 쓰겠다. 안에 내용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페이지만 할당하세요. 그냥. 자, 이 장. 자, 이 장 보니까 어, 평균을 내보니까 한 삼십 페이지 되더라. 음, 한 사십 페이지 되더라. 그러면 사십 페이지를 그냥 할당을 해버리는 거라. 이렇게 그냥. 그래서 이론적 배경, 어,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 모르겠으나 어, 이론적 배경 그냥 페이지를 할당을 해버리는 거죠. 자, 삼 장을 평균 내보니까 한 열 페이지 되더라. 그럼 열 페이지. 삼 장. 자, 연구 설계, 연구 방법. 자, 그러면 지금 몇 페이지입니까? 이거 들어가면은 어, 오십육 페이지 나왔죠. 자, 그리고 사 장 어떤 뭐 연구 문제나 가설을 검증한 부분이 또 한 사십 페이지 되더라. 사십 페이지 너무 많나? 삼십오 페이지 되더라. 그러면 요거 한 삼십오 페이지. 그렇게 해서 요걸 이제 연구 문제 뭐 분석이라든지 뭐 가설 검증이라든지 이렇게 하고 나머지 결론 해가지고 어 백 페이지 되더라 해가지고 오 장 해서 결론 내겠다. 자, 이런 식으로 페이지를 그냥 할당을 해버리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거시적에서, 거시적에서 이제 미시로 들어가는 거죠. 미시. 자, 다른 말로 총론에서 자, 각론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또 다른 말로 광의에서 협의로 들어가는 거죠. 이제 점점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일 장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 뭐 두 개의 절로 나눠져 있다. 그럼 페이지 구성을 이렇게 해버리세요. 이 장 한 카테고리에 몇 페이지 정도 구성되어 있다. 나는 몇, 나는 어떤 카테고리를 할 건지 이거 다 참고를 하세요. 비슷하게 만드는 거예요. 삼 장. 자, 요 안에서도, 이 장 안에서도, 자, 몇째 줄부터 몇째 줄까지는 어떤 내용, 몇째 줄부터 몇째 줄까지는 어떤 내용 해서 계속 카테고리를 구분을 하세요.
이렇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연구계획서나 뭐 연구계획서 같이 뭐 한두 페이지로 돼 있는 거는 모르겠지만 논문을 적어도 한 삼십 페이지 이상 넘어가기 시작하면요, 교수님들한테 이거 페이지 한번 갖다 줘보세요. 교수님들이 돋보기를 딱 대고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음미하면서 아주 열심히 정성 들여서 정독해서 읽는지 한번 보세요. 아마 한 서론 정도 읽다가 그냥 치울 겁니다. 그냥 대, 뒷부분에 대충 훑어볼 겁니다. 자, 제가 이제 나중에 서론을 쓰는 요령에 대해서도 뭐 지금 많이 강좌가 올라와져 있지만 다시 한번 더 정리해서 올릴 테니까, 자, 서론은 뭐 어쩔 수가 없는데, 어, 서, 이 교수님들이 논문을 볼 때 페이지에 있는 글 하나하나를 이렇게 정독을 해서 읽는 게 아니고 이런 흐름을, 이런 스타일, 이 흐름의 스타일, 흐름의 스타일을 봅니다. 다시 말해서 본인의 스타일상으로 봤을 때, 자, 이, 이 내용이 있어요. 이 컨텐츠가, 제가 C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이 컨텐츠가 여기에 있어야 돼요. 여기에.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있나 없나 이걸 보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 컨텐츠는 여기에 있어야 돼. 여기에 있나 없나. 그 다음에 요 안에서도, 서론 안에서도 이 컨텐츠가 여기에 있나 없나, 있나 없나, 요 부분이 있나 없나, 이런 흐름을 보는 것이지, 이 페이지 안에 있는 내용을 음미하면서 어 주어가 없네, 목적어가 없네, 이렇게 논문을 읽는다는 것은 시간도 많이 걸릴 뿐더러 서론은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지만 또 그것도 엄청나게 뭐 주어가 있니 없니 따지는 교수님들도 있는데 저는 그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런 흐름을 보기 때문에 본인들이 지금 도저히 써지지가 않는다라는 것은 이 안에 있는 글에 그 주어가 있니 없니, 목적어가 있니 없니, 이런 아주 그 문법적이거나 국문학적인 이런 글을 써지지가 않는다라고 지금 고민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글을 써지는 거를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런 그 컨텐츠가 있나 없나, 해당되는 곳에 카테고리에 있나 없나라고 하는 이런 흐름에 대한 틀을 적고 그 컨텐츠를 집어만 넣어도 일단 말이 됩니다. 그 접속사나 뭐 이런 걸로 이어주지 않아도 일단은 말이 될 겁니다. 나중에 그 부분들 다 이어줘야죠. 그리고 표절 잡을 때 다시 한 번 더 편집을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흐름을 먼저 구성을 해놓고 그리고 나서 해당되는 요 카테고리 안에, 이 카테고리 안에 해당되는 컨텐츠를 찾아서 일단 집어넣으시라는 거죠. 일단. 일단 집어넣어요. 논문에, 논문이 백 페이지가 있으면 저는 아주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적어도 팔십에서 구십, 구십 퍼센트 정도는 인용 문구 아니면 분석한 내용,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 가지고 오는 내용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틀을 먼저 구성을 해놓고 인용 문구나 분석 결과를 집어넣는다라는 느낌으로 일단 집어넣기부터 하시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말을 맞추세요. 나중에 표절 처리하면서 또 말을 맞춰야 되니까. 그래서 이 부분부터 먼저 처리를 해 놓으셔야 된다. 아, 이 부분을 제가 극단적인 조치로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